저는 이제 여기 가루류에다가 중력분이랑 설탕이랑 소금이랑 베이킹 파우더까지 넣어놨고, 그 다음에 이제 버터 이렇게 조각으로 해놔가지고 냉동해 놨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물성 생크림 이렇게 재료는 간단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장에서는 이렇게 푸드 프로세서가 꼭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좋습니다. 이거 하나면은 엄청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어요. 유튜브 하려고 나름대로 이렇게 또 슈림볼이 아닌 걸 또 예쁘게 준비했는데, 가루는 이렇게 먼저 채 쳐주시고요. 제가 원래 이 채를 안 써가지고 너무 불편해요. 채 쳐놓은 가루, 그 다음에 이제 버터, 덧가루로 쓸 강력분, 여기 생크림 해둘게요. 오늘은 이제 플레인 스콘을 할 건데, 이제 제가 수강생분들이 복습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공정이랑 온도를 잘 정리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볼 안에는 이제 가루류 들어있어요. 스콘은 이제 설탕이랑 소금까지 가루에다가 같이 채를 치기 때문에 여기 중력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설탕, 소금, 베이킹 파우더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버터 조각 내서 냉동해놨고, 여기 차가운 동물성 생크림도 준비해놨습니다. 이제 이 가루는 좀 이따 스콘을 밀 때 덧가루로 사용하겠습니다. 손으로 작업하실 수 있는데 이제 업장에서는 아무래도 작업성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푸드 프로세서로 작업하시면 좋아요. 간단한 스콘이긴 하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콘이에요. 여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액체류는 조금 이따가 넣을 거기 때문에 잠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푸드 프로세서에 가루류하고 설탕, 소금까지 합쳐줬고 그 다음에 버터를 넣었어요. 이거를 2단으로 저는 돌려서 곱게 갈아보겠습니다. 가루 라인이 엄청 심하죠? 눈 내리고 있어요.
처음에는 자주자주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일단 그냥 하겠습니다. 손 조심하시고요. 보시면은 다 갈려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버터가 수업에 설명드린 대로 쌀 알갱이 정도가 되면은 이제 멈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정도가 되었으니 저는 이제 생크림을 넣어보도록 할 건데요. 되면 푸드 프로세서는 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 잠시 뒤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덧가루, 준비해놓은 덧가루를 뿌려주시고요. 항상 날이 위험.
스콘 편집하고 이거 먹으면서 Q&A 하고 가려고 했는데 공주님이 안 자고 전화 와서 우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